직선 y는 ax-3이 x축과 점 n, 0에서 만난다. 그럼 여기서 우선은 알 수 있는 거는 x절편이 결국은 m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이 직선에서 내가 알 수 있는 건 y절편이 얼마다? 마이너스 3이구나. 자, x절편의 범위가 다음과 같을 때 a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라고 했기 때문에 우선은 항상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. 자, x축, y축. 자, 다른 건 모르겠지만 저 직선은 y절편이 0, 마이너스 3인 직선이 될 거고요. 자, x절편이 범위가 마이너스 2보다 크고 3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2, 하나, 둘, 3. 자, 그럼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건데 이렇게 지났을 때 x절편이 마이너스 2하고 3 사이면은 이쪽으로 돌아가야 되겠지? 이런 식으로 직선하고 만나야 되는 거야. 또는 자, 0, 마이너스 3을 지나면서 이렇게 지날 건데 x절편이 3보다 작으려면 이 직선도 이쪽으로 돌아가야 될 거야. 자, 우선은 y는 ax-3이 뭘 지날 때 3,0을 지나는 경우에 대해서, 자, 그럼 y좌표 0, 3a-3, 결국 이때 a는 1이 되는 거고요. 첫 번째. 자, 두 번째는 y는 ax-3이 마이너스 2,0을 지나는 경우지. 그래서 0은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이다 보니까 결국 a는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는 거야. 자, 이렇게 했을 때 주의해야 될 점이 있는데, 자, 우리 친구들이 보면은 a가 마이너스 2분의 3이고 a가 1이니까 a의 범위는 마이너스 2분의 3과 1이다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이렇게 하면 틀려. 중요한 건 왜 그러냐면 우리가 1차 함수에서 기울기는 식의 반대 방향으로 갈수록 커지는 거야. 근데 어디까지만 보는 거냐면 y축까지만 본다라는 거야. 즉 a가 지금 있을 때 기울기가 1인데 기울기가 더 어때야? 지금처럼 기울기가 커져야 x절편이 3보다 작겠지. 그래서 여기서는 a가 1보다 크다라고 해줘야 되는 거고요. 지금 그래프에서도 자, x절편이 마이너스 2일 때 a의 값이 마이너스 2분의 3인데 직선들이 x절편이 마이너스 2보다 이렇게 크고 그러려면 시계 방향으로 움직여야 되잖아. 이때 우리는 기울기를 작아진다라고 표현하는 거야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작다. 그래서 요 범위는 우리 나중에 고등학교 때 또 나올 테니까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작고 1보다 크다라고 해주는 거야. 선생님, 그러면 어떨 때는 이렇게 사이값이 되고 마이너스 2분의 3과 1 사이고 어떨 땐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아요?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우선은 두 직선의 두 1차 함수의 기울기를 이렇게 그려봤더니 얘는 1이고 얘는 마이너스 2분의 3이잖아. 그러면 범위를 이렇게 나눠보자. 이렇게 사이 범위하고 반대 이 사이 범위는 당연히 같겠지? 그러면 종류는 사이값의 범위가 되는 종류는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고요. 어떻게 생각하냐면 직선을 돌리다가 y축과 평행한 경우가 생긴다라면 큰 것보다는 크고 작은 것보다는 작다라는 범위가 되고요. 지금처럼 여기 범위처럼 이렇게 회전을 시켰을 때 y축하고 평행한 경우가 안 나오는 경우는 기울기가 큰 값과 기울기가 작은 값의 사이값이라고 해서 좀 외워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해가요?